불길하게 생긴 바위에 사람 죽이는 로봇에 위험에 빠진 사람들에 이제 피곤하지 않아요?
피로는 우리 목적에 방해가 될 뿐이야. 불평도.
에이, 아직 불평은 안 했는데요. 어! 아, 이제 불평할래요.
집중해, 사기라.
하늘을 보세요, 덩치씨.
라파스!
또 도움이 필요해요?
고맙지만 괜찮아.
어때요? 오시리스? 뭘 본 거죠? 기다려요. 어라. 제게. 가요! 왼쪽이요. 도시 방향. 중거리요? 고맙긴요. 있잖아요. 현실 어디로든 갈 수 있는데 하필이면 다들 우리한테 총을 쏘는 것만 매번 고르시네요.
여기 있을 순 없어. 벡스가 성공하면 모든 게 끝장이야. 사기라, 놈이 내 빛을 봤어. 가야 돼.
혼자는 안 가요. 제가 없으면 못 돌아오잖아요.
벡스를 막지 못하면 어차피 돌아올 것도 없어. 우리 모두에게 최선이.
꿈도 꾸지. 오시리스!